네, 안녕하세요. 뀨빠오빠입니다. 오늘은 배달음식 주문했고요. <laughs> 왜 너무 <laughs> 의정부 실비 부대볶음, 부대찌개 아니고 부대볶음을 주문했는데요. 요런 식으로 왔어요. 근데 너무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이대로 먹으면은 요렇게 왔거든요. 이렇게 왔는데 너무 안 보일 것 같아서 여기다가 접시에다가 덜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부대찌개랑 거의 비슷한데 그냥 볶은 거예요. 예전에 한번 시켜 먹었었던 음식인데 맛이 괜찮아가지고 요거를 먹어보려고 시켰습니다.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우선은 1인분 기준으로 배달을 안 해주더라고요. 1인분 기준으로는. 그래서 그냥 쿨하게 2인분 시켰습니다. 잘 먹어보겠습니다. 되게 특이하죠? 요거 부대찌개를 졸인 건 아니고 또 되게 맛있더라고요. 햄도 많이 들어가 있고 밥 먹기 좋더라고요. 마이크를 안 켰네? 네, 이제 마이크를 켰고요. 아마 잘 들릴 거예요. 엄청 양이 많죠? 김치도 있고 햄도 많고, 떡갈비 같은 것도 들어있고. 이건 부대찌게, 왜 부대찌개인 줄 아시죠? 옛날에 우리나라 아주 가난할 때 미군 부대에서 버리거나 혹은 안 먹는 음식들을 다 모아서 끓여가지고 부대찌개라는 말이 됐대요. 이거는 배달 음식점인데요. 의정부 실비 부대볶음이라는 거예요. 너무 부담스러운데 너? 그래서 간식으로 유혹해서 다른 곳으로 보내겠습니다. <laughs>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선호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게, 쉽게 말하면 국물 없는 부대찌개니까.
떡도 이렇게 들어있고요. 베이컨은 그냥 클래스 있네요. 썰 필요도 없이 그냥 한 줄을 확 넣어버렸네. 이런 건 또 약간 쌈 싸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? 약간 김치쌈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. 아이고, 아이고. 이런 식으로 김치쌈 느낌으로 베이컨 쌈으로 이렇게 한 입으로 때려버려야지. 베이컨 짠맛이 우리 밥에 너무 콜라보가 잘 돼. 너무 좋아요. 젓가락질을 어떻게 해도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다 햄이나 고기인 거죠. <laughs> 일단 한 그릇 깨끗하게 다 먹었고요. 입가심으로 반찬으로 준 마카로니를 맛을 봐야겠죠? 아, 이거 먹으니까 그거 생각난다. 군대에 있을 때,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는데, 군대리아 먹을 때 가공 샐러드라고 주거든요. 아, 그거 엄청 맛있는데 딱 이거랑 비슷한 맛에 마요네즈를 약간 더 부은 맛이거든요. 그걸 저는 부대찌개나 닭볶음탕이나 이런 거 먹으면 메인이 약간 라면사리 같아요. 저는 약간 꼭 그걸 넣어서 밀가루에서 흘러나오는 맛을 먹어야지 제대로 먹은 느낌이랄까? 여기 있다. 이거 베이컨이죠? 야, 베이컨과 이 쌀밥의 콜라보는 스팸과 쌀밥의 콜라보와 거의 비등하다고 봅니다. 이렇게 먹을게요. 쌈을 싸가지고. 그 느낌이 이제 김치쌈 이렇게 많이 싸먹잖아요. 김치 이파리를.
감자도 들어있어요. 감자, 떡, 소세지, 스팸. 아까 그 떡갈비 같은 걸 봤는데 패티를 먹어버렸나 보다. 말도 안 하고 보여드렸어야 되는데. 이건 김치고요. 양배추 등등. 떡갈비 아니라 그 패티 있거든요. 소고기 패티. 2인분이라고 베이컨을 두 줄 넣어줬구나. 베이컨이 찾아도 없네요. 예전에 무슨 자료 같은 걸 봤었을 때 1인 가구 기준으로 사 먹거나 시켜 먹는 게 싸다고 했었거든요. 3인 가구가 넘어가면은 이제 집에서 해 먹는 게 더 좋다. 중국 같은 데는 잘 밥도 집에서 안 해 먹잖아요. 우리나라도 점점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? 그 옆으로 빼는 게 양배추예요. 양배추가 위에도 좋고 몸에도 엄청 좋은데 왜 형님들이 좀 양 많아 보이게 하려고 좀 과하게 넣으신 것 같아가지고 옆으로 빼고 있었어요. 맛이 없어서 뺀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저도 원래 야채 좋아하거든요. 좀 많아요. 김치는 먹고 떡을 일부러 모았습니다. 여기서 한 번에 떡을 좀 먹으려고. <laughs> 4개. 밥을 마지막 숟가락을 입에 넣었는데 약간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. 이렇게 깔끔하게.
공깃밥 두 개랑 부대볶음을. 부대찌개에서 국물이랑 라면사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선호를 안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도 국물이랑 라면사리를 좋아하는데 매번 먹다 보니까 약간 지겨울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한번 시켜 먹기 좀 좋은 별미라고 해야 되나? 또 먹으려면 부대찌개 한 3번 정도 먹을 때 한 번 정도 먹을 수 있는 밸런스 정도고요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맛있는 음식 먹는 하루 되세요.